우리나라에서 전통적으로 쓰던 누비와 요즘 많이 하고 있는 퀼트를 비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급한 거라 빨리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누비 피륙의 보관과 보온을 위한 기법으로 몽골 몽고의 고비 사막 일대에서 시작되어 비씨 이백 년경 중국과 티베트에서 쓰였다고 한다. 한국에서는 조선시대 초기의 유물에서 누비옷을 볼 수가 있는데 그 이후에는 치마 저고리, 포바지 두의 신발 버선, 띠 등 옷가지와 침구, 보에 이르기까지 누비가 다양하게 쓰였다. 이들은 대개 솜이 떨어짐을 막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지만 장식성도 비중을 차지하였다. 조선시대 이전에 누비 실물은 발견된 것이 없어 그 기법이 어떠하였는지 확인할 수가 없으나 일본 나라 내양시대에 정교한 누비옷 유물이 있음을 보아 한국에서는 이보다 앞서 상당히 오래전부터 누비를 해왔을 것임에 틀림없다. 누비의 기법은 누비 무늬의 모양에 따라 줄누비, 잔누비, 오목누비 등으로 나뉜다. 이 가운데 홈집이 촘촘한 잔누비는 홈질줄의 간격이 일 밀리미터 정도인 것도 있어 정교하여 민예 또는 수예로 전승이 아쉬운 기법이다. 누비를 할 때에는 보조기구로 밀대를 쓰면 편리하다. 밀대는 대나 나무를 길이 이십오 센티미터, 지름 이 센티미터 정도의 원통형으로 다듬어 만들고 자개나 화각 등으로 장식하기도 한다. 이것을 누비감 밑에 받쳐놓으면 안팎에 감이 밀리지 않아 정교한 바느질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 서양 복식에서도 누비는 십이 세기 십자군에 의하여 사라센에서 도입된 후 널리 애용되었다. 퀼팅이라 불리는 서양 누비는 누비 무늬를 나타내는 장식성에 주안을 둔 기법으로 지역과 특성에 따라 English quilting, Italian quilting, patchwork quilting 또는 아메리칸 퀼팅 등으로 나눈다. 누비 기법은 현대복식에서도 방한에 널리 이용되며 천구백칠십 년대 말경에 들어서는 중국 모드의 유행과 함께 중국식 솜누비옷 모양의 퀼팅이 패션의 한 모티브로 등장하기도 하였다. 퀼트 심 넣은 자수 또는 솜 넣은 자수를 뜻한다. 전체에 심을 넣고 수를 놓아 무늬를 나타내는 English quilting과 부분적으로 심을 넣어 부풀게 하는 이탈리안 퀼팅이 있다. 보온성이 필요한 쿠션 재킷류, 실내복, 어린이 옷 등에 쓴다. 겉감은 신축성이 좋고 부드러운 크레이프드 신이나 새틴, 평직의 모직 캐시미어, 저지 등이 좋다. 안감은 모슬린, 얇은 캘리코 견 등 가벼운 것이 좋다. 심은 솜모사 등을 사용하는데 최근에는 화학솜을 많이 사용한다.
이탈리안 퀼팅을 할 경우 넓은 부분은 안감을 잘라 벌리고 솜을 넣어 꿰매고 좁은 부분은 굵은 모사를 안쪽에서 꿰어 끝을 오 밀리미터 정도 남겨둔다. 마무리는 부드러운 방석이나 담요 위에 작품의 안쪽을 위로 오게 놓고 물을 스프레이로 뿌리면서 다림질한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